이 이야기는 웅이 아버지 일대기를 그린 휴먼 다큐멘터리로 오늘의 이야기, 웅이네를 찾은 한밤중의 손님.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왜 자꾸 불렀어 이런 제비가. 예, 진짜 예씨.
웅이 아버지, 빨리 자려면 양치질하고 와요.
양치질은 개뿔 작년에 했으면 됐지.
아, 깜빡했네요, 웅이 아버지.
웅어멈, 내가 오늘 청계천에서 이거 죽이는 거 하나 사왔거든. 그 들어봐.
아, 왜 이런 걸 사와요?
내 스타일 알면서 들어봐.
음흉한 양반.
일로 와 누워.
그렇다. 웅이 아버지는 낚였다.
빨리 자요, 우리.
아유.
에휴, 잘게요.
웅어멈 자? 웅어멈 자냐고?
아니요, 안 자요. 왜요?
그거 안 자면 친정에 좀 가 있어.
아, 뭐예요?
아, 좁다. 좀만 옆으로 가봐.
아, 왜 이렇게 들러붙어요?
좀 옆으로 가봐.
아, 왜 자꾸 붙어요, 미친 양반.
저 좀만 더 옆으로 가봐.
아유, 아유.
아, 좀만 더 옆으로 가봐.
아, 어디까지요?
아이, 좀만 더.
아, 여기까지.
아이, 좀만 더 가봐.
아, 대체 어디까지 가요?
친정까지!
웅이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유. 아, 여기가 그 44-2번지가 맞나요?
맞는데 누구세요?
아, 여기 일하러 온 사람입니다.
아니, 이 시간에 우리 집에서 왜 이래요? 누구신데요?
도둑놈입니다. 꼼짝 마!
도둑이에요, 웅이 아버지!
이놈 자식!
야! 아, 왜 때려?
그렇다. 저 도둑놈은 안방에 신발을 신고 들어왔다.
미안해. 이놈 자식 뭐라고? 다치기 싫으면 가만히 있어. 어? 여기 어디 있어 이게? 이거 뭐야? 뭐 집구석에 가져갈 게 하나도 없어. 이것은 그지 집안 아니야?
뭐 거지 집안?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우리 집을 무시? 야, 너 저기 서랍 열어봐.
그 폐물 있지? 그 두 번째 열어봐. 그 현금 있지?
고마워. 나 이제 가볼게.
야야! 너 요즘 외롭지? 그럼 얘도 데리고 가.
진짜. 이거 못 참겠다. 야, 나 도둑이라고 날 무시해 이게. 야, 야.
아유, 그만해요. 웅이 아버지 때릴 거면 차라리 절 때려요.
웅어맘! 어금니 꽉 깨물어. 자, 자.
아유, 아유, 진짜 저것도 남편이라고 진짜 부인이 불쌍하다 진짜. 아유, 내가 가고 말지. 아유.
야, 너 나 아니었으면 강냉이 다 털릴 뻔했다.
고마워요, 웅이 아버지.
이때 왕눈이가 등장하는데.
이런 진짜!
웅어멈, 이리 오시오. 냉큼 오시오.
왕눈이 아버지!
야, 너 오밤중에 왜 왔어?
나 웅어멈 지켜주려고 왔지.
그 몸뚱아리로 뭘 지켜?
야, 장난해? 내가 몸이 얼마나 가벼운데 한번 볼래? 자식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자식이. 잘 봐.
아,
아, 아, 그, 아우.
이러면서 뭐 날 지킨다 그래요. 나는 우리 웅이 아버지가 지켜줄 거예요. 울렁.
웅어멈, 내가 집 잘 지키는 개 2마리 사줄게.
응? 왕눈이 아버지!
야, 너 일로 안 와?
어? 웅이 아버지!
개 5마리 사줄게.
어? 왕눈이 아버지!
야, 걔가 무슨 필요가 있어? 내가 걔인데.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멋져 불어!
뭐야?
멋져 불어! 웅이 아버지야 멋져 불어!
웅어멈, 내 이럴 줄 알았어. 웅어멈, 그럴 줄 알고 내가 웅어멈 마음을 사로잡는 내가 비트박스 개인기를 준비했수다. 한번 들어보시오. 냉큼. 어멈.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냉큼 오시오.
왕눈이 아버지! 멋져 불어. 아, 왕눈이 아버지도 멋져 불어. 줘봐요. 아, 마이크 테스트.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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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그가
Say M, say B, say M B, say C C C C C. 이러지 이러지.
저기요! 아유, 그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
이렇게 옆집 사람은 시끄러워 죽고,
우어,
아유, 앞으로는 좀 조용히 해요.
이때 경찰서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러 갔던 웅이가 형사가 돼서 돌아오는데 신고받고 왔습니다. 여기 범인의 흔적이 있군요. 보자, 이 범인의 발자국과 발을 비교해 봤을 때 바로 범인은 네 놈이야.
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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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아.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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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웅이 이리 오시오. 냉크모시오.
이거 처음 보는 사람이 왜 이리 오슈 오슈 냉크모슈 거리지? 이거 뭔가 수상한데. 이봐, 내 눈 똑바로 봐. 내 눈 똑바로 봐! 뭘 꼬라봐. 어머니, 이 사람은 범인이 아니에요.
웅아, 그럼 우리는 범인은 못 잡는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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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 형사생활 20년 직감으로 범인은 범행을 저지른 장소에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한번 기다려보죠.
야, 역시 우리 웅이야.
이렇게 웅이네 가족은 범인을 3년 동안 기다렸다는 전설적인 이야기였습니다.